명성황후와 고종은 혼인 후 5년이 넘도록 자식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5년 8개월만에 태어난 아이, 조선의 후계자가 될 왕자의 탄생이었죠. 국가의 복이 무궁하여 원자가 탄생하였다. 하지만 그 기쁨은 불과 나흘 만에 비극으로 바뀝니다. 원자가 대변이 통하지 않는 증상으로 불행을 당하고 말았다. 산실청을 철수시키도록 하라. 실록에 묘사된 대변이 통하지 않는 증상, 오늘날로 치면 쇄항증, 즉 항문 폐쇄증이었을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말 그대로 항문이 막혀 있어 대변이 나올 수 없는 상태였던 것이죠. 지금은 수술로 쉽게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이지만 1870년대 조선은 이야기가 달랐습니다. 부모에게 받은 몸을 함부로 훼손할 수 없다는 유교적 관념 때문이라는 설도 있지만, 당시 조선의 의료 수준 자체가 외과 수술은 꿈도 꾸기 어려운 수준이었기에 사망은 당연했죠. 사실 항문 폐쇄증은 당시 유럽에서도 수술 성공률이 낮았고 위험한 외과 수술로 여겨졌거든요. 그러니 이 비극은 조선의 문화 탓이라기보다는 시대적 의술의 한계 때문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왕세자도 대군도 아닌 단지 원자라고만 기록되어 이름도 없이 떠난 아이. 실록엔 담담하게 적혀있지만 당시 고종과 명성황후의 비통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